아. <laughs> 오늘은 또 어떤 방법으로 순간 방심을 유도해볼까? <laughs>
아, 자, 슬슬 일을 시작해보자고.
오후에 발파 작업이 있으니까 오전에 천공 작업을 해야 되지.
아, 이 씨는?
난 페이로더로 골재 운반이야. 덤프트럭 진입로를 넓혀야 되거든.
이 씨, 페이로더는 다룰만 해? 자네 면허증도 없잖아.
에이, 자격증은 없지만 전문가보단 내가 낫다고.
하긴, 그래도 중장비니까 조심하라고.
이 사람 쓸데없는 걱정은. <laughs> 지금이 바로 방심을 유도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야. <laughs> 아, 귀찮아. 빨리 끝내야지. 자격증? 그딴 거 없이도 이런 건 눈 감고도 본다. 뭐라. 자, 자, 이봐, 어디가?
아니, 저기서 차량 유도를 하라던데요.
채, 여긴 나랑 김씨밖에 없는데 뭘 유도하겠다는 거야? 그냥 딴 사람들이나 도와주라고.
아니, 그, 아니, 그래도 중장비가 왔다 갔다 하는데 필요하잖아요.
아, 여긴 필요 없대도.
아니, 그, 아니, 그럼 뭐, 아니, 그러죠.
에휴, 요즘 신참들은 그저 편한 곳만 찾는다니깐. 자, 그럼 골재를 담으러 출발해 볼까? 골재는 이 정도면 됐고.
어? 이 씨가 벌써 왔네? 내려놓을 곳을 알려줘야지.
에? 아, 길도 좁은데 웬 트럭이야? 아이, 아이, 잘 보이지도 않는데. 깽!
어? 어, 아들. 어쩐 일이야?
저쪽으로 들어가려면 오른쪽으로 회전 반경을 넓혀서.
우와, 이게 정말이야, 아들? 이야. 어, 어?
어? 어?
으아!
어, 도와줘요, 안전퀸!
기업 안전퀸 출동! 오늘 순간의 방심이 큰 사고로 이어질 뻔했어요. 자, 여기를 보세요.
이, 이렇게 위험한 상황이 될 줄 몰랐어.
네, 오늘 사고는 페이로더로 골재를 운반하던 중 보행 중인 사람을 미처 발견하지 못해 재해가 발생할 뻔했어요.
우선 페이로더와 같은 차량계 건설기계 등에 부딪힐 위험이 있는 곳에는 유도자를 배치해서 보행자의 출입 통제와 안전한 이동을 유도해야 하고,
또한 페이로더는 면허가 있는 유자격자가 안전하게 운전토록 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차량계 건설기계를 사용하는 작업은 반드시 그날의 작업계획서를 미리 작성해서 이를 준수해야 합니다.
아셨죠?
위험을 보는 것! 이것이 바로 안전의 시작입니다.
이것이 바로 안전의 시작입니다.
아.
<laughs> 오늘도 안전퀸 때문에 아무 사고 없이 넘어갔군.
이것만은 꼭 지켜주세요.
이것만은 꼭 지켜주세요.